안녕하세요. 전당포아재입니다. 오늘은 Valley Ordnance model number가 XF50 50 BGM, 그러니까 50구경 소총이 한 정 들어왔거든요. 요건 단발짜리고요. 그래서 오늘 지금은 너무 커서 제가 이거 사진기를 놓고 찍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. 요게 회사 이름이고 모델 넘버고 그 다음에 50구경이라는 거예요. 이렇게 생겼고요. 그 다음에 여기 Vortex scope가 있어요. 이것도 scope가 되게 비싸요. 요게 아마 한 800달러에서 요 모델이 800달러에서 아마 한 1000달러 가까이 해요. 요 scope 하나가. 그리고 총은 얼마냐 하면은 총은 아마 이게 신품이 아마 한 2000달러? 이건 좀 싸구려 제품이더라고요. 이렇게 생겼어요. 요 양각대가 있고, 이게 이제 전장이 어떻게 하면요, 전장이 137cm예요. 그리고 총열의 길이는 76cm. 그 다음에 무게는 23파운드, 그러니까 10.7kg이에요. 되게 무거워요. 자, 요 다른 쪽 보여드리기 전에 또 총알 또 한번 비교해 볼게요. 요게 지금 556 나토탄이고요. 요거요. 그 다음에 요게 지금 762 by 50, 39 AK-47 탄이고요. 요게 M1 Garand에 사용된 30-06 탄이고, 요게 지금 여기 지금 50구경에 사용되는 50 caliber예요. 이게 지금 실탄 한 발에 아마 6달러 내지는 아마 10달러 정도 할 거예요. 한 발에. 그 정도 비싸고요. 다음에 지금 반대쪽 보여드릴게요. 반대쪽 보여드리려면 잠깐 stop하고 하겠습니다. 반대쪽을 돌렸거든요. 요거는 반대 부분이고, 볼트가 있고요. 한 발짜리이고, 지금 한 손으로 이걸 내가 이걸 영상을 찍으면서 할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. 요렇게 가고 잠그고요. 이건 이제 빈탄이거든요. 한 발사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당기면 되고, 그 다음에 제껴서 한 손으로 여기 스프링 <laughs> 여기 요 부분을 갖다 빼야 되는데 한 손으로 지금 사진 찍으면서 제대로 안 되고 있네요. 오케이, 이건 그냥 그대로 둡시다. 요런 식으로 생겼어요. 지금 요 양각대가 받쳐주고요.
이렇게 muzzle brake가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총구. 이게 50구경이고 아마 힘이 좋다고 그러는데 저도 언제 한번 쏴볼 기회가 있으면 좋겠네요. 여기 지금 가지고 온 이 사람 따라가서 언제 한번 쏴봤으면 좋겠네요. 요게 scope 모델 이름이고요. Scope도 비싸고. 근데 이 사람은 그냥 잠깐 그냥 급전이 필요하다 그래가지고 지금 300달러 대출해 갔거든요. 아마 찾아갈 거예요. 안 찾아가면은 저야 좋죠. 안 찾아가면 이거 한 아마 scope까지 아마 2000달러 받을 수 있을 거예요. 오케이, 오늘은 Valley Ordnance XF 50, 50 BMG 단발짜리 50구경 소총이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했습니다. 영상이 흔들리고 좀 안 좋더라도 그냥 봐주세요. 감사드리고 또 행복한 주말 되십시오. 건강하시고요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